안녕하세요. 정병훈성형외과 원장 정병훈입니다. 보톡스는 주름을 효과적으로 예방하고 자연스럽게 나이를 감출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주름을 방지하기 위해 꼭 맞아야 하는 필수 부위가 따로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잘못된 부위에 주사하면 오히려 부자연스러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형외과 전문의로서 보톡스로 동안 외모를 유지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필수 부위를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보톡스는 근육의 움직임을 억제해 표정 주름을 완화하고 피부를 매끈하게 만들어 동안 얼굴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인 시술이에요. 또 근육의 긴장을 완화해 피부가 부드럽게 펴지면서 자연스러운 리프팅 효과를 주기 때문에 처진 부위를 개선하고요. 주기적으로 시술하면 주름을 예방해 젊은 피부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반복적으로 생기는 표정 주름을 미리 방지할 수 있어서 나이가 들어도 얼굴이 덜 늙어 보이기 때문에 보톡스는 동안 외모를 유지하는 데 인기 있는 시술입니다. 보톡스와 스킨보톡스는 모두 주름 개선과 동안 효과를 주는 시술이지만 주입 부위, 사용하는 방법과 효과 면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보톡스는 근육층에 주입해 근육의 움직임을 억제하여 깊은 주름인 표정주름을 펴주는데 중점을 두기 때문에 표정주름이 고민이다 이신 분들에게는 적합한 반면, 스킨보톡스는 피부 표면 개선을 목표로 피부의 얕은 층에 주입하기 때문에 얼굴의 잔주름과 모공 개선, 피부 광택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첫 번째로 미간입니다. 눈 사이에 있는 주름이기 때문에 제일 잘 보이는 부위죠. 그래서 만족도가 높은 시술이기도 하고 가장 많이 맞는 부위입니다. 우리가 찡그리거나 집중할 때 미간 근육이 자주 수축하게 되는데 이때 가로와 세로로 깊은 주름이 반복적으로 생깁니다. 이러한 주름은 얼굴이 화가 나 보이거나 피곤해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부드러운 인상을 만들기 위해 많은 인기가 많습니다. 세로로 깊은 미간 주름은 보톡스와 함께 필러로 채워주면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이마입니다. 이마 부분이 보톡스 시술 부위로 손꼽히는 이유는 얼굴의 전체적인 인상과 균형을 결정짓는 중요한 부위이기 때문입니다. 이마는 얼굴의 상단 3분의 1을 차지하며 이마와 눈썹, 눈의 균형이 얼굴의 황금 비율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이마가 깨지고 주름이 있을 때는 보톡스와 함께 꺼진 부분을 필러로 올려주면 생기 있는 동안으로 바꿔줍니다.
세 번째 보톡스 시술 부위는 눈가인데요. 눈가 주름이 가장 빨리 그리고 쉽게 생기는 부위이기 때문입니다. 웃을 때나 눈을 찡그릴 때 눈가 근육이 자주 수축하면서 눈가 주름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 부위는 매우 얇아서 스킨 보톡스로 피부층을 얇게 주입하는데요. 자연스러운 표정은 유지하면서도 눈가의 주름을 부드럽게 펴주는 효과가 있어 동안 효과를 주기 때문에 눈가 스킨 보톡스는 매우 인기 있는 시술 부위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주름이 깊어지기 전에 초기에 맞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에 표정 주름이 살짝 생기기 시작할 때 이때 시술을 받으면 주름이 더 깊어지지 않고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미 잔주름이나 표정 주름이 보인다고 해도 정기적으로 보톡스 시술을 하신다면 주름이 옅어 보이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보톡스의 유지기간은 보통 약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로 개인의 근육 사용량과 대사 속도에 따라 다릅니다. 효과는 시술 후 1, 2주 내에 나타나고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감소하기 때문에 시술 주기를 4에서 6개월 간격으로 맞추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초기에는 3, 4개월 간격으로 시술하고 안정되면 6개월에 한 번 정도로 유지가 가능해요. 너무 자주 시술하면 내성이 생길 수 있으므로 적절한 간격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멍이나 부종 같은 일시적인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드물게 근육의 비대칭이나 과도한 주입으로 인한 표정의 부자연스러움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시술 부위에 따라 근육 약화나 처짐 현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또 알레르기 반응으로 두통, 발진 등이 드물게 나타날 수 있으므로 시술 전 상담을 통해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부작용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회복되기 때문에 숙련된 전문가에게 시술을 받으면 큰 걱정 없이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보톡스와 함께 받으면 좋은 시술로는 필러와 스킨 보톡스가 있어요. 필러로 꺼진 부분을 채워 볼륨을 더해주고 보톡스와 함께하면 주름 개선과 얼굴 라인 윤곽 교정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어요. 또 스킨 부스터, 예를 들면 리즈반 같은 등등으로 피부에 수분과 영양을 공급해 더 촉촉하고 광채하는 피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시술 전에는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약물, 아스피린, 이부프로펜 등 이런 약물은 시술 일주일 전부터 복용을 피하셔야 멍이나 출혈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어려워하시는 술이나 흡연도 시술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시술 전날과 당일에는 삼가야 합니다. 병원에 오실 때는 시술 부위의 청결 상태를 위해 메이크업은 가능한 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원하는 부위에 보톡스를 맞으셨다면 주입된 보톡스가 다른 부위로 퍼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시술 후 약 4시간 동안은 눕거나 숙이지 않고 앉아 계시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당연히 시술 부위를 문지르거나 압박하지 말아야겠죠. 세안할 때도 천천히 부드럽게 해주세요. 오늘은 주름을 피하기 위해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동안 보톡스 필수 3가지 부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미간, 이마, 눈가는 표정 근육을 자주 사용하는 부위라 주름이 쉽게 생기기 때문에 만약 주름이 걱정된다면 보톡스 시술로 간편하게 동안 외모를 유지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지금까지 정병훈성형외과 원장 정병훈이었습니다.